안녕하세요. QT 도우미 김윤기 목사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레위인을 위한 성읍들과 살인자를 위한 도피성들을 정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각 지파로부터 레위인에게 마흔여덟 개의 성읍과 그 주변에 초장을 주시고 그중 여섯 개의 성읍을 도피성으로 삼으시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도피성은 고의로 살인하지 않은 자가 피난할 수 있는 곳이며 그는 거기서 재판을 받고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피해 복수를 허락하시되 공평하고 정의롭게 하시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성읍들과 초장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에게 성읍들과 초장을 주신 것으로 레위인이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성막의 수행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레위인이 이스라엘의 각 지파와 교제하고 교육하도록 하시려 하셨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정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정하신 것으로 고의로 살인하지 않은 자에게 피난처와 보호를 허락하시고 또한 피해 복수로 인한 무차별적인 폭력과 피해 더러움을 막으시려 하셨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살인의 종류와 처벌을 구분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살인의 종류와 처벌을 구분하신 것으로 살인의 동기와 정도에 따라 공평하고 정의로운 재판과 보상을 하시려 하셨습니다. 생활의 적용입니다. 하나, 하나님의 성결함과 의로움을 존중하고 따릅시다. 둘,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순종하고 따릅시다. 셋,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믿고 감사합시다. 오늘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레위인을 위한 성읍들과 살인자를 위한 도피성들을 정하신 의도와 목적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을 존중하고 따르며 하나님의 법과 명령을 순종하고 지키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믿고 감사하고 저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으셔서 이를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